장을 볼 차례인데요. 지난 오케이. 영상에서 이걸 봤었죠. I gave the dog 무슨 뜻일까요?라고 물어봤었어요. 개를 줬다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개에게 줬다일 수도 있거든요. 이뭔 개소리야! 이렇게 영어에선 동사들이 좀 특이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동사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 영어를 훨씬 더 편안하게 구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에이 개봉. 그첫 번째로. 동사 뒤에 명사 두 개가 따라오는 특이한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어에서 보통의 동사들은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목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양 자체는 다 명사처럼 보인다고 이제 설명을 했었어요. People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요. 즉다 명사처럼 보이지만 여기 두가 숨어 있는 동사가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들이 나열된 것처럼 보이지만 영어에서는요 명사 두 개가 그냥 붙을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Jake and Matt 하면서 묶을 때 and를 써서라도 이렇게 묶는다든지 아니면 Matt the teacher teaches English. 이런 식으로 교사인 매트, 이렇게 같은, 동격이라고 한국에서는 이렇게 쓰고 있죠. 같다라는 의미로 쓸 때는 컴마라도 이렇게 꼭 찍어줘야 돼요. 영어에서는 이렇게 이유 없이 명사 두 개를 붙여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 배울 동사들은 좀 특이해요. 뭐냐면, 아까 봤듯이, she gave the d o 그녀는 주었다. 그 개를. she gave him. 그녀는 그에게 주었다. 이렇게 둘다 가능하다고 말씀을 얼핏 드렸었잖아요 이런 동사들은요 이걸 두개 동시에 쓸수 있어요 즉 명사 두 개를 같이 쓸수 있는 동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겠다는 뜻이에요 질척거리는 거 싫어합니다 She gave him the dog. 하면요 그에게 개를 주었다 이런 식으로 명사 두 개를 쓰는 걸요 이 챕터에서 두 박자를 넣는 그 박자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 보고 있거든요 <목소리> 여기서 gave, give의 과거인 gave는 좀 특별한 동사라는 의미예요. 아무 동사나 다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give처럼 좀 특별한 동사들만 쓰니까 이런 동사들과 익숙해져 놓으면 아주 편해지겠죠. 그러면 도대체 이런 동사들은 뭘까요? 이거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려보고 지나갈게요. 보시면요. 이렇게 두 종류의 그룹으로 나눠 보면 되는데요. 우리말도 순우리말이 있고 한자어가 있잖아요. 그 둘의 특징을 웬만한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같은 우리말이지만 순우리말과 한자어의 특징이 좀 다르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건 제가 만들어 본 용어인데요. 순영어, 즉 옛날부터 아주 고대부터 사용하던 영어 단어들을 제가 순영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프랑스어나 라틴어로부터 유입돼서 새롭게 영어가 된 단어들을 외래 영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그 예시로는요. give Take, have, keep 이런 단일 어원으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외래어는 마치 우리말의 한자어처럼 어원들이 이렇게 합쳐져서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진 형태예요. 그래서 include 그러면 in은 안에, include는 뭔가 가둬놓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에 가두니까 포함하다가 되는 거고, 그 반대로 exclude는 바깥에 가두니까 제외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얼핏 이 단어의 형태를 보시면요. 이게 순영어인지 외래영어인지 쉽게 어느 정도는 구별이 돼요. 완벽하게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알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특징들을 구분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단어의 영역의 크기, 단어 영역의 크기는요. 순영어가 훨씬 폭넓어요. 역사도 오래되다 보니까 사용의 범위가 점점 넓어졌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예전에는 단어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단어 하나만 가지고 확장해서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영역으로 표시해 보면요. give는 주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사용될 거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 수 있고요. 그리고 외래 영어인 provide, supply, donate. 이런 거는 주긴 주는데 뜻이 좀더 디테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provide는요, 미리 챙겨주다 해서요, 기부만큼 이렇게 폭넓게 쓰는 게 아니라 좀 좁게 쓰겠죠. 그리고 supply는 뭔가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느낌. 그리고 donate는 우리가 알듯이 대가 없이 그냥 주니까 기부하다라는 우리 말로 이제 쓸수 있게 되는 거죠. 대략 이렇게 구별해 볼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쪽에. 순영어에 해당하는 단어, 특히 동사들은요, 어휘가 부족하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표현이 불가능해서 수거들이 많은 거고요. 이쪽, 외래영어라고 제가 이름 붙인 쪽의 단어들은 어원이 합성되면서 단어들이 아주 충분히 쓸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수거로 쓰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둬야 될건 뭐냐면요, 순영어로 쓰는 동사들의 문장 구조가 훨씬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외래영어가 더 어려워 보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순영어들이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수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이 순영어 쪽에 속한 단어들의 활용 범위가 넓어서 그 뜻을 알아차리기가 좀더 힘들고 또 하나는 숙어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문장 구조도 복잡하기 때문에 순영어로 이루어진 동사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영어 문장 구조에 훨씬 쉽게 익숙해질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다루게 될 복잡한 문장 구조는 대부분 쉽다고 우리가 그동안 생각하던 순영어 동사들을 위주로 배워볼 거예요. 그러면 이 동사들의 순서까지만 오늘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she gave him the dog이라는 문장을 아까 봤었잖아요. 그러면 순서는요, 전달을 받는 대상을 먼저 쓰고, 전달이 되어지는 대상. 즉, 그에게 그 개를 주었다. 이런 순서로 써야 되는 거고요. 이 순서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면 뜻이 바뀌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구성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알아듣고, 지나갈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문장 구조가 바뀌는 거예요 She gave the dog 하고요 그녀는 개를 주었다 에서 문장 구조가 끝나면 그에게 라는 말을 붙이고 싶으면 즉 힘이라는 걸 뒤로 써 주고 싶으면 to 를 붙여야 되는 걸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알아두면 좋은 게 뭐냐면요 우리말은 말의 높낮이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되는데 영어는 들어보면 항상 높낮이 변화가 있잖아요 s w i f t w a t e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문장 구조로 말을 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생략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말은 강하게 말하고 생략해도 좋지만 억지로 생략을 못 하니까 넣어야 되는 단어들은 약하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높낮이가 생기는데 여기서 보시면 다. She gave him the dog 하면서요. 다 강하게 말하기는 좀 어색해요. 주로 동사는 좀 강하게 말하겠죠. 동사를 강하게 말했으면 그 뒤에 나오는 단어는 약하게 말하고 그 뒤에 나오는 단어는 강하게 말하는 이런, 이런 구조를 많이 가져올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에 들어간 힘을 강조하기는 좀 어색해요. 그래서 힘을 강조하고 싶으면 이렇게 힘을 뒤로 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위의 문장은 she gave him the dog 하면요. 그 개를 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강조한 거고 가운데 있는 힘을 강조하고 싶으면 문장 구조를 조금 바꿔서 she gave the dog to him 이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죠. 사실 같은 그림이지만 조금은 뉘앙스가 다르다라는 걸 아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를 낼 때도 she gave him the dog 이런 식으로 힘을 약간 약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고 밑에처럼 말할 때는 she gave the dog to him 하면서 힘을 좀 조금 더 강하게 소리 내는 성향이 있다라는 걸 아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면 이런 게 있겠죠. Give me that. 이렇게 하면 나에게 그걸 줘 하는데 뭐가 더 강조된 걸까요? 당연히 that가 강조된 거고요. 나에게를 말하고 싶으면 me를 뒤로 보내서 to me로 쓰면 되는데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that이라는 단어 자체는요 항상 좀 강하게 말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약하게 말할 때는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때는 t h a t 가운데로 오면 it, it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give it to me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give me it. 라는 말은 굉장히 어색해요. Give me that. 이게 어울리는 거고, 그리고 it 자체를 또 크게 말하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that을 가운데로 넣으면 it이 와야 되는 거라서요. Give it to me가 되는 거죠. Give that to me는 어색해요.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와 친해지게 되면 인토네이션, 그 억양, 원어민식 억양과도 조금 더 쉽게 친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